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아침을 깨워서 새벽 예배에 나온 갈릴리 가족 여러분들께 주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말씀을 보면 모세와 하나님과의 대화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장면임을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길래 오늘 살펴본 말씀 속에서만 세 번씩이나 모세가 자신이 없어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길 원합니다. 이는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으로부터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오늘 본 말씀 앞장에 출애굽기 3장 7절로 10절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는 이런 말씀을 들었어요. 근데 모세는 그렇게 특별한 인물이 아니거든요. 바로의 왕궁에서 일을 하던 중 자신의 동족을 학대하고 있는 이집트 사람들을 살해하고 도망하여서 80세까지 양을 치던 그냥 평범한 노인이었습니다. 그런 평범한 노인이 호렙산에 있었을 때에 그 앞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라 하시니 당황스럽기도 하고 자신이 없기도 했을 것입니다. 어떻게 노인이 그 많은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제가 누구길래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해내냐고 하나님께 되묻죠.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며 내가 있는 이곳 호렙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나를 섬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애굽으로부터 인도해 낼 계획들을 말씀해 주시는데 오늘 본문의 내용과 같이 모세가 계속해서 자신이 없는 모습들을 하나님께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 근데 그들이 나를 믿지 않고 내 말도 듣지 않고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않았다고 할 것입니다.
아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움직이기 전에 한 모세의 대답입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고 나서의 결과가 아니에요. 마음속에 못할 것 같다 라는 두려움이 컸기 때문에 이러한 반응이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직접 보여주시죠. 내 손에 있는 지팡이를 땅에 던져보아라. 그대로 행하니 지팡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뱀으로 변했습니다. 그러고서 하나님께서 그 뱀의 꼬리를 잡으라 하시거든요. 상식적으로 뱀을 안전하게 잡으려면 어디를 잡아야 할까요? 머리를 잡아야 합니다. 머리를 잡아야 안전합니다. 꼬리를 잡으면 물리기가 쉽고 휘감아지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꼬리를 잡으라 하셨어요. 그 말씀에 따라 꼬리를 잡았더니 뱀이 다시 지팡이가 되었죠. 하나님께서는 네가 위험한 상황에 놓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함께하여 나를 따른다면 그 위험을 이겨낼 거야. 그 위험이 도리어 기적이 될 거야 라고 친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또 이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여 모세가 손을 품속에 넣었다가 빼는 과정 속에서 모세의 손이 나병이 생겨서 눈과 같이 하얘졌다고 나와 있습니다. 나병은 만성질환으로 한번 걸렸다 하면 치유가 불가능한 병이었습니다. 그런 손을 하나님께서 다시 품속에 넣었다 빼라고 했을 때에 다시 원래의 손으로 회복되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통하여 또 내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함께하여 나를 따른다면 어려운 상황도 이겨낼 거야 라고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나 모세는 또 자신은 원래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라고, 입이 뻣뻣하고 둔해서 못한다는 의사를 표현하죠. 이에 하나님께서는 누가 입을 지었냐? 누가 말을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겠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겠느냐라며 하나님께서 지으신 입이기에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음을 얘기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 가라고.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칠 것이라고. 그러면 순종하면서 나가면 됩니다. 하지만 모세는 또 보낼 만한 자들을 보내달라고 이야기를 하며 자신 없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어요. 이에 하나님께서 오죽 답답하셨으면 14절에 노하셨다는 표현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서 줄줄이 다시 설명을 해주시는데 출애굽기 4장 14절로 16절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하신 바가 있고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모세가 저는 못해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반응을 했었더라도 그거는 인간의 관점이고 하나님께서는 이에 계획하신 바가 있고 그렇게 움직이실 것이었거든요. 확신 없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절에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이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이적을 보여주셨고 그 체험을 경험한 하나님과 모세 사이의 매개체 같은, 또 그 증거와도 같은 그것을 내가 갖고 이적을 행해라. 이 매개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계속해서 떠올릴 수 있겠죠. 하나님을 일하셨음을 계속해서 떠올릴 수 있었겠죠. 그렇게 모세는 그 지팡이와 함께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입니다. 이 모세의 모습을 보면요, 지극히 현실적인 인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확신이 없고 자신이 없을 때 인간은 나아가기를 주저합니다. 왜냐? 확신이 없는 상황 속에서 괜히 나아갔다가 그 앞길에 낭떠러지나 막다른 길 혹은 험난한 길을 마주하게 될까 봐요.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가라고 한다면 어떻게 움직이실 것입니까? 바라건대 아멘으로 순종하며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우리들에게도 모세의 모습이 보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울림을 주시는데, 응답을 해주시는데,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거는 너무 현실적이지가 않아요. 현실적인 답변을 주세요. 그러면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반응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런 반응들은 하나님께 대한 그런 믿음이 없을 때 나오는 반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세요? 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을 할 수 있게 하시는 분이에요. 불가능한 일도 행하시는 분이에요. 설령 우리에게 뱀의 꼬리를 잡는 상황이 있을지라도 안전하게 이끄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나병과 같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낫게 하실 수 있다고요. 그것을 믿으면서 살아가야 해요.
나는 할 수 없어요. 나는 못해요. 이렇게 반응을 계속해서 하는 순간 하나님의 일을 막는 상황이 초래하게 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그 능하심을 제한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겠다는데 내가 못한다고 하면 어떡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고 모세는 계속해서 주저했지만 하나님의 이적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끄실 것임을 마침내 믿으며 그 증표인 지팡이를 갖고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부터 나오는 출애굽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은 애굽에서 나와서 온갖 괴로움 속에서 있었던 그 애굽에서 나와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일이 일어났어요. 할렐루야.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공통적으로 주신 사명이 있어요. 전도자의 사명, 주님을 증거하는 사명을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 아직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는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께서 어떻게 하신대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그러니 그런 주님을 의지하고 믿으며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담대히 주님의 사명을 갖고 그 십자가를 쥐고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갈릴리 교회에서 오전 예배가 끝날 때쯤에 파송의 노래로 무엇을 부릅니까? 갈릴리 마을 그 숲 속에서 주님 그 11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이 적혀 있나요? 어떻게 고백되어지나요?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모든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이 찬양을 부르잖아요. 그저 박수 치면서 즐겁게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파송의 노래 그 의미대로 우리는 주님을 전하는 자로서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모세가 뱀을 잡고 지팡이로 변한 것을 경험한 것과 같이 또 나병이 나은 경험을 한 것과 같이 지팡이를 지면서 주님의 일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듯이 우리들도 주님의 그 십자가 경험을 통하여 나은 바 되고 또 그 십자가를 통하여 주님을 기억하고 그 십자가를 지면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직 주님을 모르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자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부름받았다는 것을, 여러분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하여 이끌어내셨듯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하여 여러분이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크고 놀라운 일을 역사하시리라 믿습니다. 단 주님의 일하심을 믿고 나아간다면 말이죠. 사랑하는 갈릴리 가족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의 일하심에 동참하며 나아가는 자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믿음과 확신을 갖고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 또 믿습니다.